안녕하세요. 저희는 사, 수요.
오! 오! 수예요!
오사오수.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힘든 <laughs> 온라인 수업 학기를 끝내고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무사히 진급을 했고요. <laughs> 지난 연도가 대체로 온라인 수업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한의대 온라인 수업의 후기가 어땠는지 본과 일 학년 그리고 예과 이 학년의 수업 후기를 들고 왔습니다.
맞아요. 지디 씨는 이번 연도 본과 일 학년을 온라인으로 진행했는데 어땠어요?
진짜 너무 네.
너무 좋았어요? 아,
<laughs> 왜냐면 본과 일 학년이 굉장히 악명이 높잖아요. 한의대에서 제일 힘든 학년이다? 뭐 이런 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좀 겁을 먹었었는데 사실 학교를 안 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세이브를 하면서 좀 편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실습들을 조금 모아, 몰아서 집중이수제를 했기 때문에 사실 그 점도 저는 좀 편했어요.
음,
왜냐면 이렇게 한 주에 한 번씩 하다 보면 사실 저희가 인간인지라 까먹잖아요. 근데 그거를 몰아서 하면 약간 좀 집약해서 공부를 하고 제가 배, 이때까지 배웠던 걸 집약해서 복습을 한번 훅 훑는 느낌? 그래서 되게 오히려 전 집중이수제 실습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점! 교수님들이 좀, 좀 이렇게 내용을 정리를 잘 해주셔서 한 수업에 기승전결이 잘 된 온라인 수업을 녹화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단점은 이제 그런 산으로 가는 농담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 원래는 교수님이 굉장히 농담을 많이 하셨대요. 예를 들어 뭐 여기에 어떤 동, 그 큰 경동맥을 배울 때는 아, 사람을 죽이려면 여기를 바로 찌르면 즉사한다 이런 식의 약간 농담을 해서 기억이 빡 잘 남게끔 그렇게 해주시는데 이번에는 이게 아무래도 영상 자료로서 배포가 되는 거다 보니까 그런 농담은 하나도 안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좋았던 점은 뭐였냐면 학교를 다닐 경우에는 무조건 수업을 다 열심히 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온라인으로 들을 때는 예를 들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시험 기간이에요. 근데 내가 수업이 여러 개 있어요. 그러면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들을 수 있어요. 더 열심히. 그래서 어 그래서 좀 좀 더 자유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확실히는 들을 수 있었다 이 말이죠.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 피곤한 채로 학교를 가면은 그날 수업은 다 날리게 되는데 온라인 수업은 아, 하나라도 좀 컨디션 회복을 해서 확실하게 하나는 들을 수 있는 약간 이런 상태.
아, 맞아요.
그쵸?
맞아요.
어, 포장. <laughs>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 또 시험이 별로 없잖아요.
네, 시험 많이 없었어요.
그쵸, 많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좀 시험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덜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캉 씨는 어땠어요?
저 예의 때 많이 놀았기 때문에 그때 놀 때, 아, 예의부터 열심히 해야겠다. 예의부터 준 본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학기 초에 진짜 <laughs> 열심히 했어요.
어.
제가 강의를 다 듣고, 그냥 듣기만 한 거 아니라 필기도 열심히 하고, 막 이제 멈췄다가 막 다시 들었다가 이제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막 과제가 처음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음, 맞아요.
한 수업당 한 개씩 내주니까 진짜 새벽 세 시까지 <laughs> 강의 듣고 막 과제하고 막 이러다 자니까 그거를 제가 중간고사 전까지 정도 했어요.
어,
그러고 나서 제가 그때 처음으로 약간의 번아웃을 느꼈어요.
아,
아.
그때 코로나도 심해서 막 친구들도 안 만나고 하루 종일 집에서 막 세 시까지 막 노트북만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공부를 하나도 안 했죠.
음.
어,
너무 극단적인.
그때 아니야 나중에 시험 기간에 해야겠다 이러고 강의를 안 들었어요. 네, 대망의 시험 기간.
음.
저희가 이제 진급을 하려면 최소한의 공부량이 필요가 한데 최소한이라고 해도 적지 않더라고요.
음.
오십 점 이상을 받아야 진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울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진급 못할 것 같아서.
음, 실제로 우셨나요?
응. 아, 네, 울었어요.
아,
본초학이어서.
아, 맞아요.
조조 씨는 우셨나요?
저는 울지는 않고 저의 유급 후의 미래를 열심히 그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차라리 계획이 있으면 좀 덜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유급 후에 전 세,
음.
그때 유럽, 아.
네, 맞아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겠다. 그래서 유급을 의미 있게 만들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유급을 하고 싶다가 아니라 불안하니까 계속.
이렇게 제가 일 학기를 보내고 이 학기는 이제 적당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 강의를 뭐 멈추거나 돌려보는 게 아니라 한번 틀어놓고 이해가 안 가더라도 그냥 한번 듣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적당히 공부하는 게 제일 좋다.
음.
이렇게 결론 내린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온라인 수업이 진짜 이게 약간 인강처럼 들으니까 뭐 한 자라도 약간 날릴 수 없다?
음,
이런 생각 때문에 처음에는 시간이 저도 한 강의 듣는데 진짜 한 몇 시간
음.
아,
걸리고 네 시간 그렇게 걸리고 또 그거 하나 들으면 이제 또 너무 힘들어.
한 시간짜리 듣는데 막 네 시간 걸리고 어, 너무 힘들어.
그래서 다음 과목을 들을 수가 없어. 약간 그런, 그래서 아, 그럼 내일 들어야겠다 하면 아, 내일의 수업이 날 기다리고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막 밀리다가 이제 약간 포기하게 되고
음,
음, 맞아요.
이런 것도 좀, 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그 너무 그 인강처럼 다 들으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렇게 듣다가 이렇게 캉처럼 힘들어서 나자빠지는 경우가 많고 다 듣지 않아도 된다. 어느 정도 조금 포기해도 된다. 우리 다 그러잖아요. 다 공부할 때.
그리고 차라리 멈춰서 듣는 것보다 한 번 듣고 다시 듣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간 면으로도 그렇고 이, 이해 면으로도 그렇고.
근데 이게 좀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계획적인 사람들은 좀 힘들 것 같다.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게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되게 좀 많이 변했잖아요. 뭐 이렇게 안, 뭐 실습을 안 한다 했다가 어, 모아서 한다 했다가 또 안 한다 했다 이런 그 스케줄 번복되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그래서 그거를 미리미리 막 생각하고 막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부를 미리 하고 이렇게 계획하는 애들은 좀 힘들었겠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아, 맞아요. 음,
그래서 실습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좀 유동적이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은 훨씬 덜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과 이 학년 과목 중에서 꼭 유급을 면하려면 꼭 열심히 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생화학이죠.
아,
생화학 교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점수가 낮으면 유급을 잘 주는 교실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생화학은 꼭 어렵지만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
그러면 저공 비행러로서 몇, 시험에 얼- 며칠 전부터, 최소한 며칠 전부터는 봐야 된다, 이런 게 있나요?
저는 삼 일?
최소 삼 일 전.
네.
음,
그리고 그 나머지 과목 중에서 특히 좀 공부를 했으면 조언하는 것 중에 하나는 생리학인데요.
음, 한방생리학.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학을 잘 못 봤다가 시험 후에 나머지 학습을 진행하게 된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생리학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을 면하려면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아무튼 여기까지 저의 간단한 온라인 수업 후기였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